대뜸 오자마자 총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서 아랫사람이 나한테 너무 내가 한 거에 대해서 모르고 이야기를 좀 무례하게 한다라고 생각해서 총리께서 약간 감정도 상해서 그러면 총리가 직접 들어가서 대통령을 말려봐라. 부총리가 들어가서 말려봐라. 나는 반대를 여러 번 했다. 이렇게 그 피고인께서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그걸 기억한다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의 지금 순서, 그 두 개가 이렇게 분명히 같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최상목 부총리의 그런 얘기에 대해서 제가 그런 반응을 보인 거, 그거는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물어보겠습니다.
피고인이 비상계엄을 막을 생각이 있었다면 지금 최상목이랑 조태열이 저렇게 윤석열한테 제고해달라 이렇게 말을 할 때는 피고인도 반대하기 아주 좋은 환경 아닙니까? 같이 두 명이 제고해달라고 하고 있으니까 같이 비상계엄 안 됩니다. 제고해달라고 같이 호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인데요.
네, 그래서 아마 저한테도 최상목 부총리가,
아니, 그러니까 왜 가만히 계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저 안에서 대통령께 말씀드렸고, 그리고 두 번 정도 들어갈 때마다 그게 저는 계속 만류하는 그런 입장을 계속 대통령께 전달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상목 부총리나 조태열 장관이나 이런 좀 그 연륜이 있는 이런 장관들이 좀 대통령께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저도 더 좀 열심히 거기에 그 합류를 해가지고 그런 행동을 했으면은 훨씬 더 좋았겠다 하는 그런 뭐 아쉬움은 굉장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막 도착한 국무위원들한테 의견을 진술해보라 이런 기회는 왜 피고인이 말 안 했습니까?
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 국무회의 자체를 대통령께서 주관을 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어서 더더군다나 그 짧은 시간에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시는데 제가 그거를 스톱을 시키고 얘기를 좀 들어 보십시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좀 어려운 상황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좀 강하게 그렇게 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정말 아쉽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직후에 윤석열이 대접견실을 나가서 비상계엄 선포하러 가는 걸 말리지도 않지 않았습니까? 새로운 국무위원들이 말할 기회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석하는 윤석열 말린 적도 없죠.
아니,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 하시죠.
예. 그 후에 피고인 대접견실 나와서 오후 11시 25분경에 광화문 1청사 9층으로 이동하셨고요. 이 피고인이 당시 이동한 부분에 대해서 국무총리실 소속 1급 이상 간부들이 그곳에 모여서 계엄 상황을 지켜보기로 하고 국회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계엄 상황을 빨리 끝낼 수 있는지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모였다. 이렇게 진술하셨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빨리 끝내겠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입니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우선 국회가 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빨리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또 그런 것에 대해서 상황도 파악하면서 좀 준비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예. 그 당시에 참석한 간부들과 그 간부들이 김종문, 남영기, 방기선, 손영택 등을 비롯해서 7명 정도 됐죠.
네,
이 사람들하고 논의한 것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상황을 빨리 끝낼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21항입니다.
어떻게 하면 상황을 빨리 끝내겠는가? 이건 지금은 그냥 TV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상황을 빨리 끝낸다는 겁니까?
그래서 국회가 뭔가 움직일 거라고 저희는 봤고요. 그렇게 해서 국회가 그 해제 결의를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좀 빨리 움직이는 그런 것들을 좀 파악도 해보고 준비도 하고 그러고 있었다.
그러니까 비상계엄의 어떤 뭔가를 피고인이 뭘 하는 게 아니고 국회에서 뭔가 해제가 되면 조치를 취하자 그런 의미로 어떻게 하면 상황을 빨리 끝내겠는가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계엄의 밤, 국회가 발빠르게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가결했지만 계엄을 해제하는 국무회의가 바로 소집되지 않아 많은 분들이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국무위원들에게 소집 연락을 돌린 건 1시간이나 지난 뒤였는데 그 1시간 동안 국회의 요구를 곧바로 따라야 하는 건지 따져보고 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계엄에 반대했다면서 정작 국회가 계엄을 해제했을 땐 즉각 따르지 않고 이런 것들을 따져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어서 여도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헌법상 대통령은 계엄 선포 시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를 해야 합니다. 지난해 12월 3일 밤 계엄 선포 직후 총리실로 가 방기선 당시 국무조정실장을 만난 한 전 총리는 계엄이 선포됐다고 국회에 통고가 이루어졌는지 물었는데 그러던 중 새벽 1시 3분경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됐습니다.
재석 190인 중 찬성 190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대통령은 이를 따라야 해 곧바로 국무회의가 소집돼야 합니다. 그러나 정작 총리실에서 비상계엄 해제 국무회의에 참석하라고 국무위원들에게 연락을 돌린 시간은 1시간 뒤인 새벽 2시경입니다. 그동안 이 1시간 동안에 한 전 총리의 행적이 드러나지 않았는데 JTBC 취재 결과 국회 통고를 확인하면서도 국무위원들을 소집하지 않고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 전 실장의 검찰 진술에 따르면 한 전 총리는 국회에 통고가 안 됐는데 해제 요구안이 가결되면 해제 의결이 된 건지 아니면 단순히 해제를 요구하는 건지 절차적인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사이 새벽 2시 남짓 정진석 당시 비서실장으로부터 지금 국무위원들을 대통령실로 소집해달라 연락을 받고서야 소집 지시를 내렸습니다. 비상계엄에 반대했다고 했지만 정작 국회가 해제를 의결했는데도 대통령실에 연락을 받기 전까지 해제를 위해 먼저 움직이지 않았던 게 드러난 겁니다. 특검은 비상계엄 전후 한 전 총리의 행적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